316번입니다.
네.
어떤 금고에 두 자릿수의 암호를 입력해야 금고를 열 수 있는 장치를 해두었다. 너 좀 너무 허술한 거야, 이거?
그러게요. 두 자리밖에 안 되네.
그렇지.
저 정도면 11부터 10부터 99까지 해보겠다.
그렇지. 이 금고에는 암호에 대한 다음과 같은 글이 적혀 있대. 암호야. 암호에 대한 글을 적어놓으면.
아니, 근데,
음.
자, 볼게요.
네.
<laughs> 네.
어떤 복소수가 있습니다.
네.
그 어떤 복소수 뭐라 할까요?
A 플러스 BI.
A 플러스 BI라고 하겠죠.
A 플러스 BI 합시다.
네.
야.
그러면 그 어떤 복소수에다가 어떻게 했대?
I 마이너스 1 마이너스 I.
1-i를 더한 결과와, 맞지?
네.
1-i를 곱한 결과가 같대.
네.
자, a 플러스 bi에다가 누구? 1-i를 더했어.
저요.
네.
그러면 a 플러스 1 더하기
A 플러스 1, B 마이너스 1I.
b 마이너스 1i가 나오는 거야, 맞지?
네.
다음 곱했대. A 플러스 bi에다가 1 마이너스 i를 곱했대, 맞지?
네.
그럼 전개돼서 a, 자, 마지막 거부터 하자.
A 마이
마이너스 b니까 플러스 b, 맞지?
플러스 B. 네.
더하기 중간 항은요 b 마이너스 a i가 되겠지,
네. 네.
맞지?
네.
이렇게 마이너스 ai 플러스 bi니까 플러스부터 내가 썼잖아.
네.
얘랑 얘랑 같대.
네.
그러면 자, 실수부인 a 플러스 1이랑 a 플러스 b랑 같을 거고 허수부인 b 마이너스 1이랑 b 마이너스 a랑 같을 거잖아, 맞지?
A 플러스 B. 네. B 마이너스 A. 네.
따라서 여기서 b는 1이겠고 따라서 여기는 a는 1이겠네, 맞지?
1. 1. 네.
그럼 그 복소수 z는 1 플러스 i가 되겠네, 맞지?
1I. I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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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.
근데 이 암호의 10의 자리 숫자는 실수 부분이고 1의 자리 숫자는 허수 부분인데 실수 부분, 허수 부분 둘 다 1, 1이잖아, 맞지?
네.
그래서 금고를 열 수 있는 암호는 11 되겠습니다.
1. 네.
네.